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5장 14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늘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원하이까 하며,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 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 사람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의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여호아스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벧에돔이 지키는 모든 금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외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미국 시인 로버트 프로스트가 지은 가지 않은 길이라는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 가을 숲길, 양쪽 길을 다 갈 수가 없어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이제 한쪽 길을 선택하게 되어지는데, 언젠가 그 선택이 인생의 큰 차이를 가져오게 된다는 내용의 시입니다. 우리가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시 내용이죠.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앞에는 늘 선택이 주어집니다.
어떤 대학을 선택할 건가, 또 배우자는 어떤 사람을 선택할 건가, 그리고 사는 나라도 요즘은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 가서 살 것인가, 남미에 가서 살 것인가, 뭐 호주에 가서 유럽에 가서, 이제 이 선택의 길이 있어요. 그리고 직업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신앙생활은 무엇을, 그리고 교회는 어떤 교회를 선택할 것인지, 이게 선택이 되게 많습니다. 아주 중요한 선택들이, 그런 선택들이 내 인생의 골격을 만들고 또 미래를 만들 그런 선택들이 되어집니다. 이제 엊그저께 아주 불행한 선택을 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딸하고 어떤 이유인지 알 수 없지만 외동딸하고 이제 부모가 이제 대판이 이제 이렇게 다툼을 가지고 딸이 그냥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아마 그 배우자 문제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근데 결혼 대상자 진짜 자녀들이 부모 말을 들어야 돼요. 근데 진짜 안 들어 요즘은. 그러니까 드라마가 사람을 망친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환상이에요. 백마탄 왕자가 있는 줄 알아요. 뭐 숲속에 공주가 있는 줄 알아요. 근데 부모는 그 두 배 이상을, 인생의 두 배 이상을 살았기 때문에 조금 더 사람 보는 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잘 이야기를 듣고 또 양가 이게 잘 맞도록 그렇게 하면은, 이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3년만 사는 것이 아니라 또 얼굴 보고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삶의 companion이 돼가지고 평생 함께 손잡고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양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깊이 깊이 생각하고 하면 좋은데, 그냥 드라마에서 보듯이 또 부모가 이렇게 무슨 반대하면 마치 그냥 부모를 이겨야 되는 것처럼 이제 이게 참 이게 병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모를 떠났는데 이 딸이 그냥 인연을 끊어버린 거예요. 그냥 전화번호도 바꿔버리고. 그랬는데 엄마가 죽었잖아요, 갑자기. 그런데 1년 사이에. 그랬는데 이 하나밖에 없는 딸을 찾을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백방으로 노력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런 참 처절한 일이 있는 거예요. 후에 그 딸이 얼마나 후회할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냥 선택을 하는 건데 우리에게 생명과 복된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왜 사람들은 이렇게 불행한 길, 죽음의 길, 정말 상처투성이인 엉망진창의 길을 선택하여서 가는 걸까? 이게 진짜 우리는 알고 싶잖아요. 좋은 선택을 하는 길에 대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해가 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애쓰고 힘써도 예수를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받아들여요. 같은 형제 다 믿는데도 불구하고 본인만. 그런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별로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예수를 금방 받아들이고 열심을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태 신앙으로 늘 교회 생활을 했던 저는 가장 친한 친구들은 저를 따라서 이상하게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어요. 너무 친해서 제 모습을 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해서 그랬는지 알 수는 없지만 가장 친한 아이들은 오히려 교회를 따라가지 않았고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어느 날 그냥 심심한 사람은 나하고 한번 교회 한번 가볼까 했더니 똘크덕 따라 나서는 애들이 있었고 그 친구들은 놀랍게도 저보다도 더 열심히 있는 성도가 됐어요. 야, 이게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 선택을 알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타이밍도 사람마다 너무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전도하자마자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를 영접하고, 어떤 사람은 전도한 지 1년 후에 영접하고 5년 후에 10년도 걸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평생이 걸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끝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눈을 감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약속해 주셨지만 그 영생 복락의 길을 끝내 저버리고 자기 고집대로 죄 가운데 살다가 죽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끝까지 고집대로 자기 마음대로 세상 쾌락을 쫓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어지는 말씀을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로마서 1장에 대단히 무서운 말씀이 나와요. 근데 보통 이런 얘기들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두려워할까 봐 잘 이렇게 전하지 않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슈가 코팅이 된 메시지가 너무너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신성이 그분이 만든 만물에 분명히 보여 나타나서 아무도 자기 불신앙에 대해서 핑계를 댈 수 없다. 하나님을 우리는 근본적으로 다 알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애써 부인해가지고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성경은 정직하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다, 인간은. 세상 만물을 보면서도, 그러니까 정말 힘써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완고하게 하고 완악하게 해서 강팍하게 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기 전에는 정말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밖에 없다. 이게 로마서 1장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감사치도 아니하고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서 썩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이것이 진짜 슬픈 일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냥 간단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해요. 자기가 주인이 돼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면서도 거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주로 섬겨야 되거든요. 그게 싫은 거예요. 선악과를 왜 따먹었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게 싫은 거예요. 그게 자기가 하나님 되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뭐 사람 부모 말도 안 듣는데 하나님 말을 듣겠어요? 그냥 인연을 끊는다는 게 이게 무슨 자식이 할 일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됐어요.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대로 내버려 두시라. 그래, 마음대로 살아라. 너는 네 마음대로. 그래서 합당치 못한 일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그냥 행하게 하셨다. 하나님께 사형에 해당할 만한 모든 죄들, 동성애를 비롯해서 뭐 마약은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악행을 그냥 그래 마음대로 살아라. 여기서 하나님이 이 말씀이 무서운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다. 그냥 버리셨다라는 뜻이에요. 우상을 섬기고 온갖 악행을 행하는 자들로 하여금 그대로 너는 그대로 끝까지 살아 죽음에 이르러라 허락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 받는 가장 무서운 심판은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 이게 신학 용어를 사용하면 하나님의 유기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도 있지만 하나님의 유기도 있어요. 하나님의 유기, 내버려 두심, 이것은 일종의 무관심입니다. 사랑도 미움도 모두가 관심이 있어서 나오는 감정인데 무관심은 영어로 I'm over you, whatever입니다. 네가 어떻게 살든지 맘대로 살아라. 상관이 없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된 상태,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사람은요, 그 다음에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져요. 선택이 엉망이 됩니다. 선택이 항상 두 갈래 길이 나오거든요. 근데 사는 길을 선택하지를 않아요. 자기가 선택해. 어쩌면 그렇게 죽는 일만, 망하는 길만 골라서 선택하는지, 그래서 끝내 끝장이 나버려요. 개인과 가정과 가문과 미래가 다 사라지게 돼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 사람, 그래서 선택이 죽음의 길을 항상 사는 길이 있는데 왜 죽음의 길을 선택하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그러니까 진짜 엉망인 그 배우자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러면 이게 뭐냐고요 도대체. 그렇게 말을 안 들어.
공통점이 있어요. 오늘 보면 16절입니다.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5장 16절을 읽습니다. 시작. 선지자가 아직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야, 이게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그걸 알겠다. 왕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제발 고집을 부리지 마세요. 겸손히 자기를 낮추시고 항상 늘 드린 얘기지만 1절만 하고 남 얘기도 참 잘 들어보시고 자기 고집을 세우지 마세요. 고집을. 고집 부리는 사람이 정말 큰 일이 벌어져요. 나중에. 안 들어. 아무 말도 안 들어. 한번 자기가 옳다 하면은 그 옳다 하는 걸로 망하는 거거든요. 이 유다왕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에돔과의 전쟁에서, 어제 말씀이었잖아요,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갖다가 용병을 갖다가 의지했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서 왜 용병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셔야지 왕이시여. 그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겁니다. 두렵고 떨리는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갔어요. 그랬더니 과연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에돔이 엄청나게 강한 민족인데 그 강한 민족을 이기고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엄청난 승리에 도취해서 그만 에돔을 멸하고 돌아올 때 에돔이 섬기던 신들을 가져와서 그것들 앞에 경배하고 분향하는 죄를 범하게 돼요. 하나님 외의 것을 더 사랑하고 남을 부러워하면 망하는 것인데, 유다왕 아마샤는 자기가 섬기던 하나님보다도 에돔 사람이 사는 자유분방한 삶에, 에돔 사람은 이 에서의 후예들이잖아요. 에서의 후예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유분방한 삶의 태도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쾌락, 부어라 마셔라, 이 삶의 모습이 너무나 자유롭게 보이고 부러워할 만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삶의 스타일을 본받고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가져와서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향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 외의 것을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고 남을 부러워하며 망하는 일인데, 유다왕 아마샤는 에돔 사람들이 사는 그런 자유분방한 삶의 방식을 부러워하고 그들이 소유하고 있던 것들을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거예요. 뭔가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세상 것들은 헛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구원의 능력이 없는 허상이, 믿고 의지할 만한 대상이 아닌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외의 것을 더 믿고 의지하고 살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에돔을 구원하지도 못한 신들, 에돔의 그 구원하지도 못한 신들을 가져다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분향하는 이 아마샤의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슬프게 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 행동을 질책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다 얘기했는데 아마샤는 오히려 선지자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립니다. 아마샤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생명의 길, 복된 길을 아무리 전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특징이에요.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은 그게 오늘 그러는 게 아닙니다. 1대 29대 300이라는 그 저기 하일리 법칙에도 이렇게 나오지만은 큰 재앙이 임하는 것은요, 한 번이라고 하는 꽝 원자폭탄 같은 일이 터지는 까닭은 그게 갑자기 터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죽음에 이르는 게 갑자기가 아니에요. 수없이 많은 것을, 그러니까 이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어 수없이 많은 얘기를, 복음을 전했지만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그럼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이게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20절입니다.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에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아멘. 여기서도 또 역시 듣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이 타이르는 거예요. 너 왜 죽음의 길을 선택하냐? 너 나하고 싸워가지고 이길 수 있다고 넌 생각하냐? 네가 에돔하고 싸워가지고 이겼다고 그렇게 자신만만하냐? 오지 마라, 예, 싸우지 마라. 이렇게 타이르는데도 듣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왜 듣지 않는가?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은 자식이 있어요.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은 또 성도가 있어요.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리고 꼭 죽음의 길을 선택해. 어쩌면 그렇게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일이 이미 결정된 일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음이라. 이게 진짜 무서운 일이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들에게 꼭 가르쳐주는 것, 가르쳐줘야 될 삶의 태도 중에 하나는 아주 중요한 태도예요. 순종입니다. 애들 꼭 어렸을 때 대듭니다. 예. 근데 그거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순종해야 돼요. 그래야 사는 길이 열리는데, 아니 불순종의 습관이 돼버리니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 예. 자기 생각이 100% 옳은 줄 알고. 그래가지고 끝까지 주장하다가 무엇을 선택했어요? 죽음의 길을 선택한 겁니다.
에돔과의 승리를 통해서 한층 고무된 아마샤는 이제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에돔을 이겼으니까 북이스라엘도 쉽게 이기리라 판단했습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 왕이 네 교만이 너에게 화를 자초한다. 교만은 정말 패망의 선봉이죠. 그러나 아마샤는 그 말을 듣지 않고 굳이 전쟁터로 나갑니다. 이 아마샤의 선택으로 인해서 결국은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되죠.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7절에 자기 목숨까지 잃는데 이 말씀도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27절, 오늘 본문 역대하 25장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아멘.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앞에다 두고 이 절대 주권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세상에 이김과 영광과 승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권능과 이게 다 주님께 달려있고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에요. 크게 되고 위대하되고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는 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 이게 가장 쉽게 복받는 길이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를 않잖아요. 여호와를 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여호와를 버리면 그걸로 괜찮은 게 아니에요. 보니까 괜찮은 게 아니에요. 괜찮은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자기 고집대로 살면 잘 될 것 같지만 필경은 죽음의 길이에요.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여호와를 버린 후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예루살렘의 무리가 반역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반역하는 일이 벌어지고 자기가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진짜 인생은 엉망진창 실타래처럼 얽혀가지고 풀 수 없는 숙제 속에서 그냥 목숨을 잃어버리는, 참 이게 안타까운 마지막을 종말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유기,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됩니다. 계속 이게 반복돼서 나오잖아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 말씀이 반복돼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기한 사람, whatever, I'm over you, 넌 나 그냥 끝났다, 나 신경 안 쓸게 하는 사람이 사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으면 그냥 자꾸 순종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라 하면 복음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지, 나는 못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못한다 하면 그럼 그냥 포기하면 길이 없어요. 근데 찾으려고 하면 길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습관이 돼요. 한 번, 두 번 거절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도록 그로 하여금 언제나 죽음의 길을 선택하여 멸망에 이르게 하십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일이에요. 이게 성경에 나오는데 왜 이런 얘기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애굽 왕 바로가 그랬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처음에는 자기가 자기 마음을 강팍하게 해요. 근데 여섯 번째 재앙부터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바로가 마음이 약해져서 이제 돌이킬까 하면 아니, 하나님이 마음을 강팍, 너는 그 가던 길을 계속 가라. 이게 하나님의 유기예요. 정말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비느와 홉니스도 비슷한 얘기가 나와요. 이게 성막에서 제사장들이 못된 짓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엘리 제사장의 아버지가 자식을 타이른다고요. 사람이 범죄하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아버지의 그 충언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 다음 말이 중요하지 않아요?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얘기가 성경에 다 나와요. 근데 반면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에게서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 앞에 은총받는 그런 생명의 길이 있고 하나님 앞에 이게 그냥 죽음으로 인도받는 길이 있어요. 그러므로 성경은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제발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돌이켜라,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 것임이라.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늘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이 빛이기 때문에 말씀을 따라 살게 되면 생명의 빛 가운데 살게 됩니다. 생명의 빛 가운데 살게 된다는 뜻이 뭐냐 하면 내가 선택하는 길이 이게 옳은지 그른지 사는 길인지 죽는 길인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선택하시면 여러분의 모든 선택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그게. 그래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아 하나님을 선택하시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쉴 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뿐만이 아니라 내가 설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선택한다고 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거기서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결코 죽는 일은 없다. 심지어 원수를 만난다고 할지라도 원수의 목전에서도 내게 상을 베푸셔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신다. 그래서 여호와가 끝까지 여호와의 전에서 내가 영원히 거하리로다. 끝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한다. 인생은 모두 다 선택이에요. 맨날 중요한 선택이 앞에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 내가 검은 구두 하얀 구두를 신고 나갈까, 이런 작은 정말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정말 결혼 문제랄지 이런 아주 중요한 선택까지 어마어마한 선택들이 많아요.
그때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길은 뭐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항상 나의 선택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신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 자리에 항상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고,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많은 건데, 하나님을 먼저 두기보다는 내 자신의 뭐 필요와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좋아하는 것, 이런 세상 것들을 잔뜩 거기다가 갖다 놓고서 그걸 섬기기 시작하면, 그러면 나의 선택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이상해진다. 나의 선택이 생명을 선택해야 되는데 엉뚱한 걸 선택한다. 이게요, 엘리 제사장의 흥미로운데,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면 같이 죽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식을 타일러는데 안 돼. 예. 근데 그 자식과 함께 엘리가 같이 죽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정말 무서운 일인데 이게 끊어지는 거예요. 부모와 형제가 끊어지는 거예요. 부부간에 절대 끊어질 수가 없는데 끊어질 수 있는 게 계명이 두 개라는 거 아세요? 하나는 간음이고, 그리고 하나는 예수 믿지 않는 겁니다. 신앙에서 떠나면 그 인연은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부간에는 영천이거든요. 부모 자식 간에도 가까운. 그런데 믿지 않은 배우자가 갈리거든 너는 갈리라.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무섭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주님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살아도 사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말씀에 순종하셔서 생명을 선택하고 축복을 선택하시는 복된 삶 누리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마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른 길을 선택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주님을 우리 심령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주님께서 성경에 약속하신 모든 은혜로운 약속을 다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좋으신 주님을 5대양 6대주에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